우리나라의 제조 발전을 이끈 기간산업인 금속산업은 제조 전반에 걸쳐 빠져서는 안 되는 소재입니다. 보다 진보한 금속 가공 기술의 등장과 함께 부품의 친환경 경량화 트렌드는 미래 제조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감을 갖게 하는데요. 이런 금속 산업의 미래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시회가 일산 킨텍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 사흘간 열리는 금속산업대전 이공이이는 제조 개선을 위한 새로운 소재와 금속 가공 기술을 주제로 십일 개국 이백오 개 기업이 사백이십이 부스 규모로 참가했습니다. 파스너 와이어, 주조 다이캐스팅, 자동차 기계부품, 레이저 및 용접 설비, 뿌리산업 등 총 열네 개 카테고리의 신기술 및 업계 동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시기간 동안 다양한 분야 기술 세미나가 동시 진행돼 분야별 산업 동향과 발전 양상을 공유합니다.
금속산업대전 이천이십이는 이제 킨텍스 삼 홀에서 십일 개국 이백오 개사 사백이십이 개 부스 규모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고 있고, 소부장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전문 전시회로 이제 국내 중소기업과 뿌리기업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참가 기업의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활로 개척과 이제 신규 고객을 많이 만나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를 잘 준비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이제 대부분의 이제 참가 기업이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도 많은 지원을 받아서 저희 전시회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전시회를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관객의 경우에는 이제 소부장 업체랑 이제 뿌리 기업의 이제 국내 기술력을 다시 한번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제 저희 금속산업대전 이제 양질의 업체들이랑 상담을 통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다이캐스트 제조사들이 디지털 트윈, 무인 자동화 등 다양한 미래 기술을 제조업에 접목시키려는 움직임이 활발한 만큼 이에 관한 최신 기술 동향과 정보 교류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속산업대전은 지난 전시회에 이어 이번에도 온오프라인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형 전시회로 열렸습니다. 참가 기업과 참관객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전시회이자 대한민국 금속산업인들을 위한 실질적인 비즈니스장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상 산업일보 임지원입니다.